자, 삼십 번. 이제 이거는 그 생태학적 오류에 관련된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이제 생태학적 오류라는 단어를 썼는데 우리 그 생태계라고 하는 것은 생태계, 이제 ecology, 그치? 음, ecology. 자, 생태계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거냐? 집단과, 즉 군집과 개인 간의 관계를 다루는 거야. 자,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어떤 집단, 개미가 있을 수 있겠지. 개미들. 자, 근데 이 개미들이 모여서 이 군집을 이뤄서 얘네가 집단적인 모습을 보이잖아. 그런데 이 생태계에서 이야기하는 건 뭐냐? 이 군집의 모습이 꼭 이 안에 있는 낫 개미들 있잖아. 이 낫개미들의 모습과 일치하는 건 아니다 라는 걸 전제로 하는 게 생태계예요. 생태학이란 말이야. 생태학. 그래서 ecological 그러면 ecologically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생태학적인 ecology 그래 cal fallacy라고 얘기를 한다면 이게 뭘 얘기하느냐? 군집에서 일어난 거, 그치? 즉 집단에서 일어난 게, 자, 요것이 개인에게 잘못 적용된 걸 이야기하는 거야. 잘못 적용. 어? 예를 들어 한국 사람이라고 하는 집단이 있어. 한국 사람들은 부지런하고 뭐 성실하고 도전적이고 뭐 어쩌고저쩌고 했다고 쳐. 그렇지만 우리 면면을 한번 살펴보면 어때? 안 그렇잖아. 그치? 지금 가슴에 손 얹고 지금 양심 고백해야 할 친구들도 엄청 많죠. 그쵸? 엄청 게으르고 뭐, 그치? 나조차도 그렇고. 개인적으로 가면 안 맞아. 그러니까 집단의 모습을 개인으로 맞추려고 하면 오류가 생기는 거야. 그래서 집단을 개인에 맞췄을 때 발생되는 오류. 그게 바로 뭘 얘기하는 거야? 그렇지. 바로 ecological fallacy. 즉, 어, 생태학적 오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 생태학적 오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함이야. 자, 그래서 이민자 집단이 많이 모여 있는 곳에 범죄가 많이 일어나. 그 집단 속에서. 근데 그거를 이민자라는 개별적인 것에 원인을 두고자 하지만 그건 오류다. 이 얘기를 하고자 함입니다. 자, 가보시죠. It is natural. 자연스러워. 가주어. 자, 당연히 의미상의 주어, 진주어죠. 사람들이 observe, 관찰해. 자, 무엇을 관찰하냐? happening, 이미 이제 벌어진 거지. 벌어진 것과, 자, 벌어진 것을 관찰하고, and then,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 일 번, 진주어 이 번이네.
그리고 무엇을 찾는 거야? 설명을 찾는 거야. 자, for 무엇에 대한 설명이냐? 의, 주, 동이 되겠지. 그치? 자, 그러면 왜 그러한 자, 그러한 일들이 됐어? 그러한 사건들이 occur 왜 일어났는지에 대한 설명을 찾고자 하는 건 자연스러운 거죠. 그치? 그러니까 뭔가가 어떤 사건이 발생했어. 그러니까 happening 뭔가가 이제 발생한 사건이야. 이 발생한 사건을 관찰하고 그리고 그 사건, 그러한 사건들이 왜 일어났는지에 대한 설명을 추구하고자 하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인 거죠. 하지만 때때로 그 추론은 is wrong, 잘못됐대. 그 이유는 뭐냐면 one or more, 하나 혹은 그 이상의 misconceptions, 바로 오해들 때문인 거죠. 음, 오해 때문에 자, 그 추론이 잘못된 거야. 자, one of these, 자, 이런 것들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 즉, 이 오해들 중 하나가 바로 생태학적 오류다. 이 얘기하는 거죠. 근데 그 생태학적 오류라고 하는 건 바로 뭐냐? 어떤 논지가 주장을 하는 거야. 무엇을 주장하느냐? There is a causal in, 자, relationship. Causal 그러면 인과관계야. 인과관계. 인과관계가 있다고 주장을 하는 거야. 인과관계의 관계가 있다고. 뭐와 뭐 사이에? Two things. 자, 두 가지 사이에 자, 인과관계가 있다라고 주장을 한다는 거지. 여기를 대괄호로 묶어야겠네요. 자, 단순히 왜 그러느냐? Merely because they occur together. 아, 함께 일어났기 때문에 그런 거야. 어, 함께 일어났어. 그럼 예를 들어, 그치? 우리가 그 까마귀가 날았는데 배가 떨어졌어. 까마귀 날자 배 떨어졌어. 두 가지가 동시에 일어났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는 뭐라고 생각하기가 쉬워? 저 까마귀 새끼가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아, 그러니까 오류가 발생할 수 있는 거죠. 예를 들면 아닐 수도 있는데, 그치? 천구백오십 년대에 it was found that, 자, 가주어, 진주어 발견되었는데 뭐가 발, 발견되었냐? 범죄율이야. Crime rates, 범, 범죄율이 were highest, 가장 높았대. 자, 어디 지역이에요? 어디 지역에서? Where immigrants were most numerous. Numerous는 많은, 무수히 많은이란 뜻이거든. 이민자들이 가장 많이 있었던 그 지역에서 범죄율이 가장 높았대. 자, 그러면 두 가지가 동시에 일어났어. 첫 번째는 범죄율이라고 하는 거. 그리고 이민자들이 가장 많이 살고 있었대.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일어난 거지. 그러니까 몇몇 사람들은 이것, 즉 이 동시에 발생. 그래, 방금 얘기했지. 범죄율, 그 다음에 이민자들. 이 동시 발생을 사용하는데 왜 사용하느냐? argue, 주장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거야. 그럼 무엇을 주장하는데? 이민자들이 원인이라고. 무엇의 원인이냐? 범죄의 원인이라는 걸 주장하려고 하는 거죠. 그, 그 예전에 일본에 그 저기 대지진이 일어났을 때 사람들이 엄청 죽었는데 그때 뭐라고 얘기했어? 일본 놈들이 한국 사람들이 그 우물에다가 독약을 타서 일본 사람들이 많이 죽었다 그래갖고 그때 일본 놈들이 한국 사람들 엄청 죽였잖아. 딱 그거죠. 음, 딱 그거. 어, 이런 거를 뒷받침하려고 음, 혐오를 일으켜서, 그치? 자, 하지만 신중한 분석, 이런 상황에 대한 신중한 분석이 revealed, 드러내는데 무엇을 드러내느냐? 자, 여기 that절 전체를 또 드러내죠. 여기 대괄호로 묶어야겠네요. 이민자들이 were forced to 부정사야. 원래 우리 force 목적어 to 부정사. 얘가 이거 하도록 강제하는 거지. 근데 수동태란 말이야. 얘가 주어로 빠져 있는 상태라 주어는 이거 하도록 강제되어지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지. 즉, 자, 이 신중한 분석이 뭘 드러내느냐? 이민자들은 강제되었다라는 거죠. 수동태예요. To 뭐 하도록? In neighbors, 그 지역으로 지역에 살도록 강제되었어. 근데 그 지역은 어떤 지역이냐? Crime rate이 범죄율이 이미 high, 높았던 곳이야. 이래? 어쩔 수 없이 거기서 살 수밖에 없었어. 즉 그 말인 즉슨 그들은 could not afford, 할 여력이 없었어. 살 여력이 할 여력이 없었어. More expensive housing, 비싼 주택을 살 여력이 없었어. 어디에서? 그래, 좀 더 안전한 지역에서죠. 이민자들 그 자신들은 commit, 저지르다야. 근데 few에 a가 붙어 있지 않은 거 보니 거의 뭐뭐 하지 않다죠. 자, few of crimes, 거의 범죄를 저지르지 않았대. 이민자들은. 자, unless 여기 또 나왔네. 그치? 뭐 하지 않는다면 if not을 합쳐 놓은 거죠. 자, 여기서 not이 들어가 있으면 안 되는 거지. 그래서 근데 if not으로 풀면 not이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치? 혹시 모르니까 if you, 자, don't analyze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렇게도 바꿀 수 있다라는 사실이죠. 자, 네가 그 주장을 신중하게 분석하지 않으면, 자, 근데 여기 would 나온 거 보니까 여기는 이제 어떤 게 나와 있었어야겠어? 과거형이었겠네요. 그럼 여기는 didn't였겠다. 그치? 음. 아니네. 여기 analyze 쓴 거 보니까 그냥 우리는 어, don't라고 하자. 음.
If you don't, if you don't analyze 이렇게 바꿀 수 있겠다. 그쵸? 그 주장을 신중하게 분석하지 않으면 you would mis, misinterpret 너는 잘못 어, 해석하게 될 거래. 무엇을 잘못 해석하게 되느냐? 그 관계를 잘못 해석하고 and thereby 그에 따라서, 오케이? 그로 인해서 자, 여기 일 번 여기 이 번이야. 그래서 construct 뭐 하게 될 거야? 그래, 구성하다, 형성하다라는 의미지. 너는 잘못된 믿음을 구성, 형성하게 될 거다. 이런 얘기인 거죠. 됐어? 그래서 집단의 그러한 동시발생적인 그러한 그 어떤 현상을 개별적, 개인적인 차원으로 어, 연결시키고자 했기 때문에 얘는 생태학적 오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글이었습니다. 됐어요?